더러운 차. 오늘 뭐 먹을지 생각해봤어?
양식?
양식이 땡겨 계속?
양식. 파스타. 생각났어.
뭔데?
쌀국수.
아니야.
어?
단백질이라니까?
쌀국수.
쌀국수 탄수화물이잖아.
그럼 뭐가 있지? 양꼬치. 맞구만.
아니야.
헤이 보이. 알았어, 이제 앞에. 알았어, 앞에 보라. 저쪽. 갑니다잉.
진짜 개 토실토실.
나 여기 쳐놓다 이렇게? 살이? 나 오늘 하면서 봤거든? 여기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이렇게 여기 끌어올리는 거야, 나 이렇게.
리프팅?
어.
나도. 지금 살이 너무 많이 쪘어. 진짜 턱선, 여기 턱선이
야, 뭘, 이거 다 이렇게.
없어.
단백질인데 돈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 않는.
아니, 돈 들어가.
아, 돈은 당연히 많이 들어가지 않는.
개봉 박두. <laughs> 소라게 아니노. <laughs> 백설기. <laughs> 이번 어떻게 찍을 거야?
응?
어떻게 찍을 거야?
이렇게.
저번에 증명사진처럼 찍었잖아.
이건 뭐 할 수,
이번에도 증명사진처럼 찍을 거야?
뭐 이렇게 막, 이렇게 할 수 없잖아. <laughs> 자,
<laughs> 어떻게 찍을까?
난 거기서 나는 정해주는 대로 찍을게. 자기는 한번 가서 거울을 보고. 이게 내가 지금 배경색?
배경색은? 배경색은?
이 핑크색이니까 한색?
나는?
자기? 약간 녹색기?
어?
아, 약간 그 뭐라 해야 되지? 내가 찍었던 그 배경 있잖아.
올리브 색깔.
어, 약간 그런.
별로일 것 같은데?
<laughs> 가서 그것도 정해보자. 그것도 정해봐야 되지 않아?
가서 상담 받아보는 걸로.
응.
오케이.
자기 그 머리카락 귀에 거는 거는 이따 가서 내가 봐볼게.
꼬주까박 꼬주까박 꼬주까박.
한번 찍어볼까나?
나를 필요한다는 건 내 이름을?
네, 그러니까 모이다, 이 사진이 올라와 있고 모이다라는 게 이렇게 표시가 있어요.
응, 응.
그런 걸 해요, 말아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요, 이거는 안 해도 되는 것 같아요.
팔 두꺼워.
이렇게 해서 안 있는 사람 보통 이렇게 해서 이름을 적어놓거든요.
여보, 쌍꺼풀.
이런 걸 하냐 안 하는데 이거는 안 해도 될 걸로.
안 해도 되는 거. 그거, 아, 그거는 필요한 사람만 하는 거구나.
그죠? 그, 아이고, 어이 뭐야?
안 해도, 안 해도 되는
이거 사인 있어. 음,
대기 중.
나도 아, 이것도 해야 되는 건가?
동의.
이건 동의긴 하는데
쌍꺼풀이 큰일 났다.
응,
이건 안 적어도 되는 거고.
응,
그래, 가운데 머리 누가 쭉 파먹은 것 같아.
성형은 뭐 이름? 그리고 올려도 된다 그 동의거든요, 그냥.
응.
근데 우리가 태그만 내가 써요?
이름을 써, 그냥 이름을.
그치, 여기가 이렇게 좀 내려오지 않았니?
네, 오케이.
내 이름 비슷하게 써.
요즘 미용에 관심이 많으시네요.
아, 그래? 이름 비슷하게
이게 이렇게 좀
네 글씨 비슷하게.
이렇게 올라가야 될 것 같아. 위에 밑에.
사진 구경해?
응.
귀여워. 저런. 어때?
괜찮아.
한 장 줘.
아, 이거 미니미 여기 하고 싶다. 미니미 같은 거.
미니미 같은 게 뭐야?
이거 아이폰 요새 꾸미는 거 그 유행한다 했잖아.
내 핸드폰 케이스 뒤에다 붙여줄게. 완전 핑크. 남자는 핑크지네.
나 핑크 좋아한다 했지.
남자는 핑크지. 나 외쳐.
우와.
두두두두두두두. 보세요.
혹시 내 것도 가방에 좀 같이 넣을 수 있나? 자리가 없어.
정리해서 넣어. 도둑 같아.
한 시간에 3,000원.
한 시간에 3,000원.
그럼 1시간 반엔 4,500원.
어때, 내가 선택한 음식점?
짱이야. 일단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먹어봐. 안 먹어봤잖아.
간장 계란밥도 먹고 싶어?
어. 하나만 하면 안 돼?
그래.
막국수도 내가 해줄게.
이게 서비스가 맞아?
나 커.
맛있어?
완전. 이거 양념 맛있다. 야무지게 먹네.
아, 계란 후라이가 좀 못생겨가지고 좀 그런데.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여보, 근데 오리탕이랑 잘 어울려.
뜨거워.
해결! 해결! 아! 살기!
엄마. 저희 엄마 어딨어?
백살기!
엄마 어딨어?
집에 갈 거야. 지금 앞만 보여. 슬기씨, 잘하셨나요?
잘했어요.
잘하셨나요?
잘했어요.
이용 잘하셨나요?
잘했어요.
집에 가자. 집에 가자.